바람의 마타사부로, 미야자와 겐지. 미야자와 겐지는 천팔백구십육 년 이와테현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모리오카 고등농림학교를 졸업한 후 교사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법화경에 심취하였으며, 그는 동생의 죽음을 계기로 신앙심이 깊어지면서 작품에 불교 세계관이 강하게 반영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대표작 은하철도의 밤을 집필하였고, 천구백삼십일 년에는 농민을 위한 농업 강습 활동에 힘썼습니다. 안타깝게도 천구백삼십삼 년 폐렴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겨우 삼십칠 세의 나이였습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에는 대중이나 문단에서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그의 문체와 주제, 상상이 시간을 지나면서 재조명되었고, 이십 세기 중반 이후 일본 아동문학과 시문학에 큰 영향을 준 인물로 평가받게 됩니다. 미야자와 겐지 작품의 독특한 문체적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와테현의 토호쿠 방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등장인물들의 말투에 생동감과 현실감을 부여했습니다. 바람소리나 자연현상을 표현할 때 의성어와 의태어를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청각적 이미지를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짧고 간결한 문장과 긴 문장을 적절히 배치하여 읽는 리듬에 변화를 줍니다. 시각적 이미지뿐만 아니라 촉각, 청각적 표현을 풍부하게 사용하여 감각적으로 묘사했습니다. 이러한 문체적 특징들이 어우러져 미야자와 겐지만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문학 세계를 만들어냅니다. 이 작품 속에는 세 가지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마타사부로는 자유로운 존재로서 사회적 규범과 갈등을 겪는 인물입니다. 그가 떠난 후 마을 사람들은 그가 남긴 영향을 되새기며 자유롭게 사는 것의 의미를 고민하게 됩니다. 유이치와 그의 친구들이 마타사부로를 통해 배우는 자아 발견의 과정은 청춘기의 갈등과 성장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특히 마타사부로의 자유로운 삶은 그들이 자신을 찾고 성장하는 과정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미야자와 겐지는 자연을 작품에서 중요한 상징으로 사용합니다. 마타사부로는 바람과 같은 존재로 묘사되며, 이는 자연의 자유로움과 사람의 존재를 연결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 세 가지 주제가 하나로 어우러져 바람의 마타사부로만의 이야기가 완성됩니다. 이제 문체적 특징과 작품의 주제가 잘 나타난 부분을 중심으로 소설을 낭독하겠습니다. 마타사부로는 겨우 웃기를 그만두고 말했습니다. 이봐, 결국 풍차 같은 걸 말했지. 풍차라면 바람을 나쁘게 생각하고 있진 않아. 물론 때때로 부수는 일도 있지만 돌려주는 때가 훨씬 많아. 풍차라면 바람을 전혀 나쁘게 생각 안 해. 게다가 우선 네가 아까부터 예로 든 것은 너무 우스워. 어, 어, 그러고만 있었지? 끝내 드디어 풍차 같은 걸 대버렸어. 아, 우습다. 마타사부로는 또 눈물이 나올 정도로 웃었습니다. 고스케도 아까부터 너무 난처해서 화났던 것도 점점 잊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마타사부로와 함께 웃기 시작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사부로도 완전히 기분이 바뀌어 고스케, 장난쳐서 미안했어 하고 말했습니다. 자, 그럼 가자. 고 이치로는 말하면서 마타사부로에게 포도를 다섯 송이 정도 주었습니다. 마타사부로는 흰 밤을 모두에게 두 개씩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모두는 아래 길까지 같이 내려가서 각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휘잉휘잉, 휘잉휘잉. 파랑 호도도 날려버려. 새콤한 모과도 날려버려. 휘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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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잉. 아까 마타사부로에게 막 들었던 그 노래를 이치로는 꿈속에서 또 들었습니다. 깜짝 놀라서 벌떡 일어나 보니 바깥에는 정말로 심하게 바람이 불고 숲은 마치 포효하듯 울어대고 새벽녘 가까운 검푸른 여명이 장지문이나 선반 위, 등잔통이나 온 집안에 가득했습니다. 이치로가 재빨리 허리띠를 매고 신발을 신고 봉당을 내려와 마구간 앞을 지나 쪽문을 열었더니 바람이 차가운 빗방울과 함께 휙 불어 들어왔습니다.
마구간 뒤쪽에서 무슨 문이 타닥 넘어져 마른 히힝 소리를 내었습니다. 이치로는 바람이 가슴속까지 스며들어 오는 듯이 생각되어 훅 하고 세차게 숨을 내뱉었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집 앞에 줄선 밤나무는 이상하게 푸르고 희게 보였는데 마치 바람과 비로 세탁을 하고 있는 것처럼 세차게 몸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파란 잎도 몇 장이나 바람에 날아가고 파란 밤송이는 검은 지면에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늘에서는 잿빛으로 빛나는 구름이 점점 북쪽으로 날려가고 있었습니다. 먼 곳의 숲은 마치 거친 바다처럼 철썩철썩 울리거나 휘잉 하는 소리가 들리기도 하는 것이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가스케도 인사하고 곧 선생님, 마타사부로 오늘 와요? 하고 여쭈었습니다. 선생님은 잠깐 생각하시다가 마타사부로라니 다카다군 말인가? 음, 다카다군은 어제 아버님과 함께 벌써 다른 곳으로 갔어. 일요일이어서 너희들에게 인사를 할 틈이 없었어. 선생님 날아서 갔을까요? 가스케가 여쭈었습니다. 아니, 아버님이 회사에서 전보로 호출되었어. 아버님은 한 번 더 잠깐 이곳으로 돌아오신다고 하지만 다카다군은 역시 그쪽 학교에 들어간다고 해. 그쪽에는 어머님도 계시니까. 왜 회사에서 불렀을까요? 이치로가 여쭈었습니다. 여기 몰리브덴 광맥은 당분간 손을 대지 않기로 했기 때문이란다. 그렇구나. 역시 그 녀석은 바람의 마타사부로였어. 가스케가 크게 소리쳤습니다. 무슨 달각각 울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선생님은 빨간 부채를 들고 서둘러 그곳으로 갔습니다. 두 사람은 잠시 입을 다문 채 상대방이 정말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고 싶은 듯이 얼굴을 서로 마주보며 서 있었습니다. 바람은 아직 그치지 않고 창 유리는 빗방울 때문에 흐려지면서 아직도 덜컹덜컹 울렸습니다.